앵무새 농장을 시작하고 난 뒤에 새들 지낼 공간은 진짜 많이 만들었거든요. 근데 사람 지낼 공간이 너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손님들 오시면은 주무실 곳이 마땅치 않아 가지고 이렇게 텐트를 준비를 했거든요. 지금 보시기에 어떤가요? 이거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안에 침대도 넣어놨고 뭐 전체적인 느낌이 굉장히 아늑하고 좀 따뜻한 느낌. 야, 요즘 텐트 진짜 좋죠. 그래서 이런 지금 텐트를 다 구성을 해봤고요. 여기 좀 쉴 수 있는, 누워서 쉴 수 있는 소파도 갖다 놨고, 이 안에 지금 에어컨도 넣어놨습니다. 텐트를 진짜 한 20 몇 년 만에 처음 쳐봤는데 요즘 텐트가 진짜 미쳤어요. 너무 좋아요. 근데 이거를 싣고 다니면서 설치를 하기에는 너무 무거울 것 같고, 저같이 이렇게 장기간 이렇게 텐트를 설치를 해 놓을 사람들은 이 텐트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2주 동안 제가 뭐 했는지 영상으로 지금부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텐트 설치를 위해서 데크 설치, 그리고 텐트 세척까지, 그리고 텐트 설치하는 모습까지 다 같이 담았습니다. 시간이 좀 긴 영상이기 때문에 천천히 시간 되시는 분들 한번 보시면은 이런 텐트도 있구나 라는 걸 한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텐트를 올리려고 나무 데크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밑에 이제 기초공사하고 있는 겁니다. 용접을 하고 있고, 지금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용접을 통해 가지고 다 연결을 하는 겁니다. 저는 용접할 줄 몰라 가지고 형님이 하고 있어요. 옆에서 일하고 있는데 자꾸 말 시키면 싫어해요. 날이 너무 더워 가지고.
말 시키고 싶나 지금 얘기하는데.
우리 나무 보러 가야 돼요. 빨리 하세요. 근데 이거 왜 고리 밑으로 가게 했어요?
서울 사람 코스프레 하려고.
아, 서울 사람 코스프레.
예. 서울에서 왔어요.
아따, 이거. 아, 됐다.
와, 하나, 둘, 둘, 넷, 여섯, 이제 7개 박았는데 어질어질한데 아주. 아직 한 30개는 더 박아야 되겠는데. 30줄은. 아니다, 여기서부터 저까지 50줄 나와요?
아, 80, 100.
헐. 100줄 나와요?
어.
어우씨. <laughs> 너무 많이 남았다. 너무 좋아. 우리 같이 텐트 친다고 지금 이렇게 데크 만드는 사람이 있을까? <laughs> 참. 이거를 어디다가, 여기?
아. 지금 가가 내가 밀게.
아, 여기서 밀어야 돼, 이마. 형님 박아. 내 여기서 얘를 밀게.
어?
그래서 박아야지. 끝을 밀어줘요. 예. 저 갖고 올게요.
비 오는 날은 파전 조금 먹고 들어있어. 좀 놀아야 되는데.
뭐 파전을 굽어 먹고 논다고요? 이거 완성되면 여기서 파전 굽어 드릴게요.
꺼져! 지금 나갈 거야.
아이고.
아, 이제 5분의 1
이거 그냥 안 공구고 그냥 이대로 하고 그냥 딱딱 박아보면 안 돼요?
붙이면 나중에 벌어지거든.
예. 아, 나무가 수축하고 팽창하는 것 때문에.
아.
아. 햇빛.
이런 거, 그런 거 말이야. 도 닦는 기분으로.
했던 거 또 하고 또 하고 계속 반복. 이거 골 사이에 일부러 흘려가지고 골도 이거 발리게 해야 되나? 굳이 안 그래도 되죠, 이거.
그래서 나 그러고 있는데.
그러고 있다고요? 색깔이 연한 하늘색으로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이거를 총 3번을 칠해야 되거든요. 남자 감성 말고 여자분들 왔을 때 이쁘다 소리 나와야 돼. 저게 스머프 말은 아니잖아.
맞잖아. 저 색깔이잖아.
그런가?
응.
에이.
라라라라라라. 가만히 끝나는 거야.
흔들어. 얼마나 흔들어?
많이.
무슨 칵테일 만드는 것도 아니고. 텐트 색깔이 아이보리색인데 잘 어울려야 될 건데. 이거 살짝 덜 발려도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예쁜 것 같은데.
그 수성 페인트 같이.
예.
아니야, 그거 꽉꽉 바르는 게 낫지 않나?
뭐 그렇긴 한데 조금 덜 발려가 나무가 이렇게 나무 색깔 보이는 거 있잖아요. 나름 이쁜데. 지금 어디까지 했죠, 우리? 반틈 했나?
응.
아, 한 반틈, 반칠 했네.
허리가 저 끊기겠어요.
조금만 앉아 쉬세요.
내가 쉬면은 이제 미리 고생해야.
오, 색깔 죽이네. 올스테인을 두 번 발랐거든요. 색깔이 생각보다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특별히 빠진 곳 없이 꼼꼼하게 잘 발린 것 같아요. 크다 그러는데 그렇게 크진 않네요. 네. 기다리던 텐트가 왔거든요. 텐트가 도착을 했고 중고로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사용하는 건데 이제 한번 텐트 치고 이게 무게가 너무 무거워요. 55kg짜리 텐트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접어서 넣어놨는데 곰팡이가 위에 좀 쓸었네요. 이 부분은 세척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서 좀 말리면서 세척하고 나중에 저쪽으로 옮겨 볼게요. 와, 근데 크긴 크다, 텐트. 그쵸? 텐트 사이즈 봐봐요. 제가 양팔을 다 들어도 천장 기둥에 이렇게. 와, 진짜 크네. 딱 제가 원하던 사이즈 텐트입니다. 마음에 들어요. 물론 일단 겉면만 퐁퐁 묻혀가지고 한번 세척을 하고, 이거 해보고 만약에 안 되면은 세탁소 맡겨야지. 한번 해보고. 근데 집에서도 세탁을 할 수 있어야 될 거예요. 뭐. 항상 세탁소 갖다 맡길 수는 없잖아요. 퐁퐁이 중성세제 맞잖아, 그죠?
이거 처음부터 중성세제로 하라 그러는데, 근데 중성세제라면 잘 안 된단 말이야, 솔직히.
뭘요? 아, 세척력이.
아.
그렇긴 해요. 근데 텐트라는 게 쓰다 보면 집에서 세탁을 해야 될 건데, 뭐 이래 하면 되지. 지금 이 영상 보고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뭐 그런 거 아닌가 모르겠다.
그렇게 해줄 거야.
예. <laughs> 근데 어쨌든 뭐 텐트라는 게 소모품인데 이걸 뭐 천년만년 쓸 것도 아니고 사용하는 동안에는 항상 깨끗하게 관리를 해가 써야 되겠죠. 일단 퐁퐁으로 한번 해놓고 과탄산소다에다가 베킹소다 넣고 다시 한번 해보죠. 얼룩이 생각보다 남아있단 말이죠. 지금 이 텐트 세탁소 갖다 주면요 27만원. 와, 근데 에어 기둥이 진짜 빵빵하긴 빵빵하다 이거.
뭐 사람 손에 있는 유분도 다 날리는데 뭐.
그래. 지금 PB로 다시 한번 닦고 있거든요. PB로 해도 되나 몰라?
이거 <laughs> 영상 올리고 나면은
네? 하면 안 되는 건가요?
멍청하다고 <laughs> 댓글이 250만 개 달려가지고.
아, 그럴까요? 아, 어떻게 텐트 조졌다. 조지면 할 수 없어요. 바꿔야지. <laughs> 어쨌든
저희는 망했지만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저희가 해보고 얘기해 드릴게요. PB로 해도 되나 안 되나. 퐁퐁하고 중성세제가 뭐가 다르죠?
이름이 다르잖아.
아, 그렇구나. 어떻게 한 번을 써가 접어넣었는데 이렇게 진짜 10년을 쓴 것 같은 비주얼은 뭐지?
난 가능하다고 봐.
아, 하기가 그렇긴 하다. 야외에서 한번 치고 넣어놔버리면 다 막 그냥 접어서.
맑은 날 치고 접어놨으면 괜찮은데 비가 왔잖아.
근데 락스에다가 면재질을 담그면은 면옷도 손상 오잖아요.
쏘고도 락스에 넣고 바락바락 삶잖아.
그러니까 손상이 오잖아. 뭐했든 간에. 최대한 손상을 줄이려고 하는 거니까.
야, 대충 쓰고 버린다며요.
그렇긴 한데 1년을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이야, 이 부르주아. 10년이 아니고.
이걸 10년 후에 써요. 제가 이 텐트 같이 이렇게 생긴 게 없었으면은 텐트는 아예 엄두도 안 냈을 것 같아요. 이건 진짜 그 뭐라 그래야 되죠? 꼭 그거잖아요.
왜 군대 감성이라고.
아니, 군대 감성이 아니고 집 같은 느낌. 텐트라기보다는. 자, 안쪽에는 그냥 물걸레로 한번 슥슥 닦아 볼게요. 이렇게 청소하고 난 뒤에 <clears throat> 햇빛 좋은 날 그냥 이 상태로 한 3, 4일 놔두고 거거든요.
그럼 바짝 마르겠죠? 야, 텐트가 너무 밝으니까 확실히 얼룩이 조금만 져도 눈에 거슬리네요. 좀 어두운 텐트면은 이 정도는 아닐 건데, 텐트 색깔이. 그래서 사람들이 카키를 쓰는구나 싶은. 근데 카키는 좀 뭔가 감성이 없어. 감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이보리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건 뭐 또 모르겠네요. 형님아, 이거 물 새는데? 이 기둥하고 뒤쪽에서 연결되는 게 있나 확인한번 해보세요. 물이 어디로 들어왔나? 어디선가 들어왔으니까 물이 들어오죠. 윗기둥은 괜찮거든요. 사이드만 그러네. 여기는. 여기도 그러네.
내가 봤을 때
이 물이 들어왔단 말이죠. 뭐 있어요, 그쪽에?
그렇죠.
그럼 비 오는 날 텐트 못 쓰는 건가, 이거? 그럴 리가? 아니, 비 오는 날 감성 캠핑인데 텐트 안으로 물이 찌어 있다 라고 하면은, 그렇다고 어디서 이게 만약에 터진 게 있다든지 이러면은 바람이 셀 거잖아요. 그런 것도 아닌데 뭐지? 텐트를 써본 적이 있어야지 뭐 알기라도 알지. 이쪽 어딘가에서 물이 샜단 말이죠. 어디서 샜는지 찾을 수가 없네. 여러분들 이거 확인 어떻게 할까요? 텐트 안에 분명히 에어 기둥 밑으로 물이 새는데 어디서 들어왔는지 군데군데 전부 다 빡빡 잘 닦아줘야 돼. 지금 이렇게 제가 막 돌아다니면서 닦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째지진 않겠죠? 설마 이런 걸로? 이거 원래 이런 건가? 얘 비 맞으면 원래 안 되는 거 맞아요?
나중에 검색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쪽은 깨끗하네. 이쪽도 깨끗하네. 물로 적신 걸레로 깨끗하게 쓱쓱 싹싹. 이쪽에 뭐 결로가 있나, 이게 기둥, 사이드 기둥 이쪽이 조금 지저분하네. 곰팡이 같은 게 바로 쓸어버리는 것 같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 뭐냐면요, 부분적으로 곰팡이가 보이는 데다가 젤 타입 락스입니다. 뿌리는 거라고 하는데 이 젤이라 가지고 안 나오질 않아요. 하고 이게 그 재봉선 있는데 그쪽 타고 물이 들어온대요, 기둥으로. 근데 이렇게 발라놨는데 텐트가 흰색 되고 그러진 않겠죠? 텐트 흰색 되면 안 되는데.
저는 몰라요.
<laughs> 아니, 검색을 해보니까 과탄산 소다하고 베이킹소다하고 섞어가지고 세척을 했는데 잘 안 됐다는 얘기, 그 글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결국은 락스밖에 없을 것 같은데, 곰팡이 제거할 때는 얼룩이라든지. 근데 이 농도가 안 맞으면은 면이 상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지금 이 젤 타입 이게 효과가 있나 없나 모르겠다마는 집에 있는 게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발라보는 겁니다. 특별히 눈 따갑고 그런 건 없네요. 색깔이 바뀌는 것 같기도 하고 얼룩덜룩해졌나?
어제 그 텐트 곰팡이 세척을 한다고 이거 젤 타입으로 된 락스거든요. 그리고 어제 유튜브 검색을 좀 해봤는데 이걸로 하는 것보다 이게 효과가 좀 더 좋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이소 가가지고 2,000원 곰팡이 제거제 락스예요. 근데 액상 타입으로 뿌리는 락스로 나왔네요. 과탄산 소다는 사용을 해봤는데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로 다시 한번 더 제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락스 젤 타입으로 발라놔니까 확실히 좀 깨끗해지긴 했거든요. 이거 왜 안 나와? 아, 돌려야 되는구나. 이렇게 쫙쫙쫙쫙 뿌려놓고 나중에 닦아야 되겠네. 락스 냄새가 좀 세네요. 이거는 확실히 젤 타입하고 달라요. 그래서 지금 마스크 쓰고 왔습니다. 이거 뿌리는 족족이 좀 하얘지는 것 같은, 이게 젖어서 그런가? 젖어서 그냥 색깔이 이렇게 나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바로바로 하얘지네. 곰팡이 제거에는 락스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빨 수 있으면 제일 좋고, 근데 빨지를 못하니까 지금 이렇게 뿌려서 닦아내는 걸로. 의외로 텐트 세척을 셀프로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유튜브 진짜. 근데 왜 그거 있잖아요. 유튜브에서는 되는데 왜 나는 안 돼? 라고 할 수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그냥 해보는 걸로. 유튜브 보고 그냥 따라 해보는 거죠. 이런데 사이사이에 여기는 결로가 생기면서 곰팡이가 생긴단 말이죠. 비가 올라나? 천둥이 많이 치네. 아, 마스크 끼니까 숨 막혀 죽겠네. 어씨, 락스 때문에 힘든 게 아니고 마스크 때문에 힘드네. 오, 찌든 때 쫙쫙 빠지네. 면 텐트라 가지고 뭐 빗물이라든지 얼룩지는 거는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날 추워지면 이거 안 깔면은 밑에서 습기 올라온다고 이걸 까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Creating
오, 놀래라.
when I'm on vacay mode, be wandering every night. To keep my mind from work, need to go chill by a fire, drink some martini and talk about life.
폭탄 터진 줄 알았네.
Ooh, doing my best to survive, but I need more. Mommy, I wish I could fly back and beg and go. I really, really don't mind.
오, 바람,
Living life on shore, about to get on that plane soon. Don't care if it's
텐트 바람 빠지는 게 폭탄 터진 줄 알았어요.
as long as I'm high as a kite. Hey, yeah, I'll be good.
이게 다가?
Been hustling around for a while.
더 봐라.
Can't change what's in my mind. I'm on fire. One life,
그러게요. 바람이 순식간에 빠지네.
I like it.
자, 이제 됐어요.
I'm running away. I like it.
여기는 바람 막고, 한쪽에 이게 바람 들어가고 빼는 게 두 군데 있어가지고
I like it.
이거 하는데 한 5분 정도 걸린, 어제 처음에 필 때 한 5분 걸렸잖아요, 이거. 지금 이게 펌프가 쿠디 전용이 아니거든요. 애니박스 가는 건데
I like this
이것도 세팅값 딱 맞춰 가지고 들어가고, 뭐 금액도 쿠디하고 똑같고
Can I stay for long? I would try so many rivers, I just wanna dive.
중고로 같이 구매했습니다.
Ooh, doing my best to survive.
텐트가 잘 설 수 있게 옆에서 받쳐주면 끝. 안에 크죠? 자, 에어 침대인데, 아, 이게 살짝 살짝 꿀렁꿀렁 하니까 느낌이 희한하네.
아, 좋다. 여기 안에 뭐 에어컨 넣고 선풍기도 달고 그러면 좀 이뻐지겠네. 지금 바깥쪽을 락스하고 이런 걸로 얼룩이라든지 다 닦아냈고요. 생각보다 그냥 깔끔해진 것 같아요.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자, 지금 이제 텐트는 다 됐고 바깥에 이제 또 꾸미기 시작해야 됩니다. 여기서 한번 주무시고 싶나요? 어때요? 저희 집 놀러 오시면은 여기서 쉬실 수 있게 공간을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이거를 촬영한다고 한 10일 정도 넘게 촬영을 했거든요. 그건 2주간에 걸쳐서 진행을 한 거였고, 생각보다 지금 타프를 걷어놨는데 그렇게 많이 안 더워요. 안에 바람 부니까 좀 시원하고 밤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